<laughs> 어떻게 우리 세종대왕님께서 우리 국어를 만들어 주셨는데 이 우리 국어만으로 표현할 수 없는 일을 제가 만났습니다. 이 덤 칠칠칠은요, 제 인생의 오십팔 년하고 맞바꾼 곳입니다. 맞바꿨다고 하면 제가 살아있는 그 이상의 사명까지도 담겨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세상에 없는 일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아는 순간 저는 다른 일을 하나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만나는 그 다음날 저는 이 덤 칠칠칠에 이미 하나 되어 송장이 되어버렸습니다. 그리고 이 덤 칠칠칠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은 아무나 볼 수는 없습니다. 가슴 속에 깊은 세상 속에서 얻지 못한 모든 것을 꿈꾸고 계신 분들 아니면 볼 수 없습니다. 사실 저희들은 그 일을 한 이십오 년 하면서도 하루도 쉬지 않고 한 세네 시간? 많이 자면 네다섯 시간 자면서 일을 해왔는데 그렇게 하면 뭔가 결과가 확실히 나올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해왔죠. 근데 답이 없었습니다. 그렇다고 돈을 못 벌고, 못 벌고 뭐 성공을 못하고 그런 차원은 아니었고요. 가슴속에 알 수 없는 비어있는 공간을 채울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. 근데 이 덤은 그 자체를 가득 채우고도 남습니다. 차마 제가 말을 못 잇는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. 각기 다 자기가 느껴보지 않으면 모를 부분이라서 말씀을 못 드리는 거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덤이 제게 떨림으로 다가왔고요. 공부를 하는 동안 더, 더 할 수 없는 울림이 내 자체를 사명으로 받아들이게 했습니다. 근데 오늘이 딱 백 일 되는 날이에요. 앞만 보고 달려온 이 덤 칠칠칠이 제가 첫날 왔던 그 시월 이일 날 이후 이런 변화가 오리라는 건 상상도 못했고요. 단 이천이십 년 일월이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온다는 확신이 이천 퍼센트, 삼천 퍼센트 확고한 신념을 갖고 출발을 했습니다. 그 마음속에 아, 우리 창업을 해주신 최영관 소장님과 그리고 강병준 대표님이 여기까지 만들었다면 앞으로 더는 내가 마무리를 해야겠다는 그 신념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. 어, 사실 처음에는 못 모르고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알아갈수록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깊이가 있었습니다. 철학적으로 합해져서 과학적으로 쪼개갔다는 그 말뜻을 알아듣는 순간 그때부터 저는 말이 필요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눈이 벌겋게 뜨고 우리 덤에 필요한 인재가 누가 있을까?
이, 이 시간 이후, 이천이십 년 일월 이후, 이천이십일 년 그날이 왔을 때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누굴까? 오로지 스카우팅 하는데 모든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곳에 오신 여러분들이 이 덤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그 기회가 저랑 같이 함께 나눌 수 있는 동반자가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덤은요, 가슴속에 뜨거움이 없는 사람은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. 모든 게 거꾸로 되어 있기 때문에. 이 상호 자체가 덤 칠칠칠이잖아요. 아까 저 뒤쪽에서, 어, 젊으신 분이 오셨는데 제가 그랬어요. 덤 칠칠칠에 대한 이것만 이해해도 이 덤에 대한 깊이는 다 알 수 있다는 얘기를 했거든요. 덤으로 출발해서 덤에 덤을 더하다 보니 칠칠칠이란 행운의 행운이 넘치도록 담겨있는 곳이 바로 이 덤 칠칠칠입니다. 여기 오신 여러분들은 이미 주인이 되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여기에서 뭔가 지금서부터는, 어, 제 사명의 또 다른 출발점이 됐습니다. 많이 부족합니다. 하지만 덤이 바로 서는 그 날까지는 제가 제 남은 인생의 마지막 사명으로 받아들이고 임하겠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